네 번째 달 버전 전반 콜롬비나 출시되었습니다. 뽑아봅시다. 반천 칠십칠 뽑. 픽들이 아닌 것을 찾기 힘드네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다시 확천 십 뽑. 확천 이십 뽑. 와, 진심 다행이다.
콜롬비나, 쿠타르, 달의 신. 원하는 대로 불러도 돼. 나는 이름이 여럿이던 시절에 익숙하거든. 원한다면 달의 축복을 내려줄게.
다음은 콜롬비나 전무 뽑기입니다. 무기 반천 십 뽑. 무기 반천 이십 뽑. 무기 반천 삼십 뽑. 으이구 그럼 그렇지. 무기 확천 십 뽑. 무기 확천 이십 뽑. 무기 확천 삼십 뽑. 무기 확천 사십 뽑. 무기 확천 오십 뽑. 무기 확천 육십 뽑. 무기 확천 칠십 뽑. 확천 칠십 뽑 고봉밥이네 에휴.
지랄하고 자빠졌네.
카쿠쿠도 이해하는 콜롬비나 세팅입니다. 콜롬비나는 달반응을 이용하며 달개화는 네페르, 라우마, 콜롬비나, 나이다 파티를 하게 됩니다. 세팅은 치확 칠십 이상, 지피 백오십 이상이고 에이치피 삼만 이상, 원충 이백 이상입니다. 무기는 전무 또는 페보를 쓰면 되고 성유물은 천암이 감로꼬치 또는 달을 엮는 밤노래 사 세트 또는 여명 사 세트로 세팅하면 됩니다. 돌파는 편의성 좋아지는 이돌까지를 추천합니다. 스킬은 전투 스킬, 원소 폭발 두 개를 집중 올리면 됩니다. 궁 사이클은 파티 사이클 다음 전투 스킬이 다음 원소 폭발 큐를 반복하면 됩니다. 원소 스킬로 오프 필드물 원소 부여 지속하며 원소 폭발로 달반응 강화하는 달 영역 생성합니다.
달이 빛나는 순간.
나선비경 전투 영상 달개화 파티입니다. 감사합니다.
서리가 변하지 않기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새로운 달이 떴어. 들려라. 등장! 하!
진실은 그림자 같지? 거짓말은 안 돼. 이해했어. 거짓말은 거기까지? 축복을 담아 숲과 들 성과
반짝이는 순간! 차올라라. 새 달이 빛나는 순간. 날 찬송하렴!
<laughs> 답은 마음속에 있어. 달빛처럼 피어나라. 모두를 위해 기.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새로운 달이 떴어.
거짓말은 안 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